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이태진 전 국사편찬위원장이 중앙일보를 통해서 퍼뜨리고 있는 괴담 분석을 준비하다가 정말 터무니없는 사실을 발견해서 독자 여러분과 먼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집단 강도범들을 의병이라고 추모해온 순국선열 추념탑입니다. 서울 서대문구 현저동 서대문 독립공원에는 순국선열 추념탑이 있습니다. 해마다 순국선열의 날인 십일월 십칠일이면 탑 앞에서 기념식이 열립니다. 탑은 천구백구십이 년 광복절 서울시가 설치했습니다. 뒷면에 설치된 대형 화강암에는 독립투쟁의 역사적 활동상을 형상화한 부조 여덟 개가 조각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조를 가운데 하나에는 얼토당토하는 장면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서민을 괴롭힌 잡범 처형 장면입니다. 왼쪽에서 세 번째, 독립군 의병 순국선열 처형상. 여기 인물들은 의병이 아니라 상습 절도와 집단 강도를 저지른 강력범입니다. 그러니까 탑이 설치된 천구백구십이 년 이래 삼십이 년 동안 대한민국 시민들은 민중을 공포 속으로 몰아넣은 잡범들을 추모하고 그 범죄 행각을 기려왔다는 말입니다. 학계와 정치계가 정확한 사료 검증 없이 독립운동사를 기록해온 잘못된 관행 탓입니다. 괴담, 가짜 역사에 농락당해온 거죠. 순국선열은 국권 피탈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까지 독립운동을 하다가 순국한 사람을 뜻합니다. 순국선열 기념일은 천구백삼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을사조약 체결일인 십일월 십칠일을 순국선열 공동기념일로 정한 이래 건국 이후에도 기념해온 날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십오일 서울시는 이들을 기리는 순국선열 추념탑을 제막했습니다. 높이 이십이 점 삼 미터짜리 이 탑에는 열네 개 도를 뜻하는 태극기 열네 개가 조각되어 있습니다. 뒷면 폭 사십 미터짜리 화강암에는 순국선열의 활동상이 부조되어 있죠. 모두 여덟 가지 활동상은 항일 의병 무장상, 윤봉길 이봉창 의사 상징상, 독립군 의병 순국선열 처형상, 유관순 열사 운동상, 삼일 독립 만세상, 안중근 의사 이토 히로부미 저격상, 순국선열 의병 체포 처형상과 청산리 전투상입니다.
맨 왼쪽에는 의병 활동상을 촬영한 유일한 사진, 양평 의병 사진을 모티브로 항일 의병 무장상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칠 년 구월 정미 의병 활동상을 기록한 영국 데일리 메일 기자 프레데릭 맥켄지가 촬영한 사진입니다. 맥켄지는 그 만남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열여덟 살에서 스물여섯 명, 열여덟 살에서 스물여섯 살 정도, 병사 육 명 가운데 오 명은 총기 종류가 다 달랐다. 모두 쓸데없는 총이었다. 한 사람은 옛 조선군 화승총과 화승과 화약통을 들고 있었다. 두 사람은 조선군 라이플을, 한 사람은 미국에서는 할아버지가 열 살짜리 손주에게나 선물할 딱총을 가지고 있었다. 녹슨 중국제 피스톨도 보였다. 부조에는 이 사진에 등장하는 열세 명 의병 가운데 인상적인 인물 일곱 명을 추려서 조각해놨습니다. 대한제국 군복을 입은 지휘관과 애띤 소년병까지 맥켄지가 본 의병들 모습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봉찬, 윤봉길 거사와 유관순, 삼일만세, 안중근, 의병 체포와 처형, 청산리까지 다른 부조상도 해당 인물이나 사건을 쉽게 연상시키는 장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왼쪽에서 세 번째, 독립군 의병 순국선열 처형상입니다. 이 작품에는 집단 교수형을 당하는 의병들로 보이는 인물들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이 독립군 의병 순국선열 처형상에는 한복을 입고 집단 교수형을 당한 인물 일곱 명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통나무를 얽히설키 묶은 처형대에 밧줄로 처형당한 의병들이 담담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 또한 모티브가 된 사진이 존재합니다. 식민시대 일본 기념품점에서 유통시킨 사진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사진에는 추념탑 부조 속 처형대와 유사한 처형대에 한복을 입은 남자들이 걸려 있습니다. 모두 열두 명인데 상투를 한 남자도 보입니다. 추념탑에는 먼저 사진 왼쪽 끝 네 명 중 세 명과 오른쪽 여덟 명 가운데 왼쪽 끝 삭발 인물, 그리고 상투를 하고 등을 보인 인물, 가슴을 드러낸 인물을 순서를 바꿔서 조각을 하고 끝으로 기둥 뒤쪽에 겹친 사람들을 한 사람으로 조각한 뒤 독립군 의병 순국선열 처형상이라고 명명했죠. 과연 이들이 집단 처형당하는 의병일까요? 사진 자체에 이들 정체를 알려주는 힌트들이 숨어 있습니다. 우선 이 사진 엽서 아래쪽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한국 풍속, 죄인의 교살.
한국은 일본인이 대한제국을 식민시대 조선과 구분해서 부르던 명칭입니다. 따라서 이 형집행 시기가 천구백십 년 이전이면 확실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천구백사 년 일월 이일부터 천구백오 년 시월 이십육일 사이에 촬영된 사진입니다. 기간을 확정할 수 있는 힌트는 배경에 보이는 흰 옷과 흰 갓을 쓴 군중입니다. 흰 갓, 백립은 조선과 대한제국 국장 때 백성이 착용했던 복식입니다. 국장이 벌어지면 일 년 동안 상하를 막론하고 백성은 흰 갓을 써야 했습니다. 대한제국 시대에 국장은 두 차례 있었습니다. 천구백사 년 일월 이일 헌종비 홍씨 명헌태후가 죽었습니다. 이후 일 년간 대한제국 황민은 모두 백의와 백립 착용이 의무였죠. 이 국장이 끝나기 두 달 전인 천구백사 년 십일월 오일 황태자인 순종비 민씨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대한제국 사람들은 이날부터 음력으로 일 년이 지난 천구백오 년 시월 이십육일까지 또 백립과 백의를 착용했습니다. 따라서 이 사진은 천구백사 년 일월 이일부터 천구백오 년 시월 이십육일 사이 촬영된 사진이고 형 집행 또한 그 기간에 있었습니다. 서울시는 이 장면을 일본군에 의한 의병 처형 장면이라고 단정하고 추념탑에 조각했습니다. 그럴까요? 다른 각도에서 촬영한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천구백육 년에서 천구백칠 년 조선과 만주, 일본을 여행한 프랑스 무관 레오 바이람의 기행문 작은 일본이 크게 되리라 라는 책 칠십오 페이지에 실려 있습니다. 처형대 주변에 서 있는 형들이 백립과 백의를 착용했습니다. 국장 의무를 준수 중인 조선인입니다. 처형장 어디에도 일본군은 보이지 않습니다. 바이람은 몇 페이지의 역사라는 챕터에서 일본의 침략 부분에 이 사진을 싣고 일제 탄압 교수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은 바이람 본인이 촬영한 게 아니라 구매한 사진입니다. 바이람은 천구백육 년 대한제국에 입국했습니다. 이때는 국장이 종료되고 사람들 복식이 일반 복장으로 환원된 이후입니다. 또 구한말 이래 조선 풍물을 촬영한 사진이 인화 혹은 엽서로 대량 제작돼서 일본과 서구로 유통됐죠. 바이람의 설, 사진 설명은 구매 과정에서 생긴 착오거나 본인 선입견의 확률이 큽니다. 조선 혹은 대한제국을 미개국으로 보는 일본이 무작위로 생산한 사진들을 검증 없이 서양 언론이 인용해 기사 방향에 맞게 마음대로 설명을 붙인 탓입니다.
추념상 부조 왜곡을 추적한 사람이 있습니다. 부산과기대 이덕인 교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일 병합 전에 일본군이 의병을 공개 처형해 반감을 살 이유가 없고, 무엇보다 천구백구 년 칠월 십이일 대한제국 사법권이 통감부로 넘어갈 때까지 사법권은 대한제국 정부가 행사했다라고요. 맞습니다. 일본이 출판한 각종 사진첩에는 의병 토벌작전 때 체포하거나 처형한 일본 조선인 사진에 대해서는 자기들 행위임을 은폐하지 않고 기록해놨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누굴까요? 떼강도고 도둑들입니다. 조선시대 사형은 국왕허가사항입니다. 국왕 결재가 없으면 사형을 선고할 수도 집행할 수도 없었습니다. 실록에 따르면 천구백사 년 일월 이일부터 천구백오 년 시월 이십육일까지 국장기간에 국왕 고종이 교수형을 허가한 사람은 모두 백사십사 명입니다. 고종은 천구백사 년 이월 칠일 살인강도범 사십이 명, 삼월 구일 살인범 십사 명과 강도범 육 명, 절도범 십 명, 그리고 삼월 십오일 강도범 등 이십칠 명, 천구백오 년 칠월 이십이일 강도, 절도, 살인범 사십오 명에 대해 교수형을 윤허했습니다. 이 가운데 이 사진에 나온 죄인 십이 명과 숫자가 일치하는 형 집행은 천구백사 년 삼월 십오일 이십칠 명 가운데 한성재판소 관할 죄수 열두 명입니다. 죄인 이름은 임복만, 차선익, 이치경, 최대유, 김학준, 한사수, 서윤명, 이보경, 김용근, 박천만, 서응택, 정용기 열두 명입니다. 앞에 세 사람은 폭력을 동반한 상습 절도범이고 나머지는 떼강도입니다. 형을 집행한 사람은 한성부 재판소 검사 윤방현이고 보고를 받은 사람은 대한제국 법부 대신 이지용입니다. 이 사람들은 삼월 십오일 밤 아홉 시 한성 감옥 교수대에서 처형되고 다음 날 그 시신들이 군중에게 공개 전시된 뒤 사람들을 시켜 매장, 사지 출매됐습니다. 다른 교수형 죄수들은 곧바로 매장, 즉매 처리했지만 이들은 즉시 매장하지 않았습니다. 나무 기둥 부근을 보시면 이들을 운구해온 지게들이 보입니다. 하필이면 사흘 전인 천구백사 년 삼월 십이일 대한제국 법부에서 대낮에도 약탈과 살인이 비일비재하니 특별히 엄히 단속하고 처벌하라는 특명이 전국에 떨어집니다. 이 잡범 열두 명은 그 시범 케이스가 됐으리라 추정됩니다. 천구백육 년 대한제국 외교는 물론 내치까지 간섭한 통감부는 잔인하고 효과도 없는 공개 사형을 폐지하라고 대한제국 법부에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원본 사진을 보든 당시 법률적 환경을 보든 처형된 사람들은 잡범들입니다. 이들을 의병이라고 단정한 서울시는 물론 해방 후 지금까지 의병으로 의심 없이 주장해온 국사학계는 역사를 바로잡을 의무가 있습니다. 해방 후 이 사진을 일본군에 의한 의병 처형 장면이라고 처음 주장한 국가기관은 국사편찬위원회입니다. 국편위는 천구백육십육 년 십이월 한국독립운동사 이라는 단행본에 이 사진을 싣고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시가에서 학살되는 만세 시위자라고 설명했습니다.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국편위는 같은 책, 같은 페이지에 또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군경에게 학살되는 만세 시위자라는 설명과 함께 조선인 세 명이 총살당한 장면을 담은 사진을 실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 또한 천구백십구 년이 아니라 천구백칠 년 팔월 십일 프랑스 잡지 일리스트라시옹에 보도된 사진입니다. 이 잡지 기사에는 총살행이 벌어진 장소가 전라남도 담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본군 만행이면 분명하지만 평화적 시위인 삼일 만세운동과는 무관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직후에 미국에서 활동한 구미위원부 한국위원회가 한국에서의 일본의 잔혹행위들이라는 선전 문건에 이 사진을 삽입합니다. 구미위원부는 국제영화서비스라는 업체로부터 이 달러 이십오 센트의 사진을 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미위원부는 정당한 군사작전이라는 일본 정부 주장을 근거가 없다고 배척하고 이 사진을 삼일운동 당시 만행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국사편찬위원회는 이를 시기나 사건에 대한 검증 없이 천구백육십육 년 책에 게재한 겁니다. 그 천구백육십 년에 출판된 경남 독립운동소사에도 이 사진과 강도 처형 사진이 삼일운동 관련 만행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임정 차원에서 면밀한 검증 절차 없이 이루어진 선전물이 역사적 사실로 굳어진 계기입니다. 이후 삼일운동 오십 주년 기념 논집, 제일교포 학자 신기수의 한일병합사 이를 비롯해서 국내 출판물의 이 집단 처형 사진이 의병 처형 장면으로 완전히 굳어버렸습니다. 특히 한일병합사는 오류가 일일이 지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이렇게 독립운동을 위한 과장 혹은 선동작업 결과물이 지금까지 검증 없이 역사적 사실로 단정돼 왔습니다.
불과 며칠 전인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에스비에스 방송 프로그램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투사 이육사에서도 점점 심해지는 일본의 만행이라는 자막과 함께 이 집단처형 사진이 자료로 사용됐습니다. 이렇게 온갖 독립운동 관련 사진집이나 자료집에 엉뚱한 잡범들이 의병으로 둔갑해 등장해 오더니 마침내 강도와 절도범을 영분도 모르고 추념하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책임은 이제 누가 질까요? 투쟁도 선동도 사실에 기반해야 승리하는 법입니다. 거꾸로 공허한 주장만으로는 전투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당장 듣고 보기에는 멋있고 자극적일지 몰라도 뚜껑을 열고 보니 텅 빈 항아리라면 백전백패입니다. 사실만이 신성합니다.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